오늘은 인천 호텔에서 탁송하러 출발합니다. 사당역에서 버스로 갈아탑니다. 오늘 탁송은 용인에서 출발하는데 날씨가 너무 덥네. 네, 감사합니다. 걸어서 이십 분 가야 돼요. 오르막이야. 힘들다. 아, 이렇게 외진 곳에 중고차 매매단지가 있네. 용인에서 출발하는 차는 카니발 리무진인데 차 엄청 좋네요. <laughs> 편하게 가겠다. 매매단지 들어오다가 타이어에 팡크 났네요. 아이, 돈 물어주게 생겼네. 아, 여기 보도블록에 걸려가지고 돈 날리게 생겼네. 하고 타이어 교체 비용 삼십일만 원 물었어요. 원래는 부-, 대구에서 부산이나 울산 가는 거 잡으려고 그랬는데 기분이 안 좋아서 그냥 일찍 가서 쉬어야겠어요. 야, 대구는 더운 게 인천하고는 차원이 다르네요. 오후 다섯 시인데 동대구역 가는 길에 돼지국밥이나 한 그릇 먹고 가야겠어요. 오늘 첫 끼예요. 장하고 소면이 셀프라서 좋네. 내장부터. 아, 스트레스 풀린다. 아, 돼지내장 진짜 원 없이 먹었다.
이 층입니다.
이쪽이구나. <laughs> 동대구역에 왔어요. 자외선이 거의 공격을 하네. 오랜만에 일광에 왔습니다. 집에 가서 씻고 일찍 자야겠어요.